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들어갔고 그 예루살렘에서 유대인의 지도자였던 야고보까지 만났습니다. 야고보가 그래도 지혜롭게 사도 바울에게 권면을 했죠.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니 당신이 가지고 있는 오해에 살만한 것들을 해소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성결의 규례 그것들을 행하자. 여러분, 사도 바울은 야고보의 권면의 말씀을 듣고 그래, 유대인들에게 오해될 만한 소지가 있다면, 그러니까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되는 일이 있다면 나의 양심이나 나의 신앙에 거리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성결, 정결 규례를 다 치러냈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에 대한 진심이다 보니까 복음의 진리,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함에 있어서 자신의 신앙적인 그리고 자신의 그 종교적인 어떤 행위가 중요한 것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율법의 준수나 할례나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라고 하는 구원의 과정, 진리를 분명히 알고 있지만 지금은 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결단하고 용기 있게 그 야고보의 권면을 그대로 행했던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바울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유대인들 중에 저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우리의 정말 상징과 같은 우리가 가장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성전에 이방인들을 함부로 들이고 그쪽으로 들어갔다 막 이런 오해를, 억측을 사고 결국은 유대인들에게 잡혀 폭행을 집단 린치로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까지 도래했던 것을 우리는 어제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서로 영적인 교훈과 은혜를 받았던 것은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뜻밖의 사람을 통해 나타났던 거죠. 에베소에서도 이런 유사한 소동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서기장을 통해서 바울을 지켜주셨습니다. 이 예루살렘에 일어났던 소동에 결국 또 아주 유사한 일이 일어났죠. 군인이었던 로마의 군인 천부장이 나타나서 이 소요, 이 요란한 사태를 진정시키면서 바울을 저 유대인들과 격리시키는 일들까지 마쳤다는 것입니다.
이게 뜻밖의 일이라는 거죠. 이런 상황 가운데 오늘 우리는 21장 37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을 저 유대인들과 격리하고 그리고 따로 보호해서 경내로 들어가는 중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할 기회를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천부장이 당신 헬라 말을 할 수 있느냐? 헬라 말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 어떤 프로필을 가지고 있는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 역시 하나님 주신 나에게 주신 이 모든 은사와 같은 내게 가진 것으로 이 위기를 모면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 위기 속에서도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고자 하는 복음에 대한 열망을 우리는 느낄 수 있는 것인데요. 이 모든 것들이 지혜죠. 정말로 비둘기같이 정결할 때, 그리고 뱀같이 지혜로워야 될 때, 오늘 이 상황에 바울이 지혜를 발휘하는 거죠. 천부장, 로마의 천부장에게 내가 헬라 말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이 애굽인으로 오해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유대인이다. 그리고 나는 길리기아 다소의 시민이다. 다시 말해서 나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천부장의 호감을 사는 것이죠. 그리고 로마의 시민권자로서의 권리를 행사하려고 하다 보니 천부장이 그래, 당신이 무슨 말을 할 줄 모르겠지만 허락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높은 층대에 올라가서 이때는 또 히브리 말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언어를 잘해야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은사가 이겁니다. 히브리 말도 할 수 있고 헬라 말도 잘하고, 또 그가 앞으로 말하겠지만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학문을 잘 받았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게 주신 은사, 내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을 동원하고 사용해서 복음을 전하는 통로가 되고 도구가 된다고요. 사랑하는 새벽을 깨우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함께 영상을 보는 분들, 내게 주신 것으로, 내게 있는 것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준비되어진 것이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에게는 내가 로마 시민권자로, 유대인으로 율법도 알고 그리고 언어적으로는 히브리 말도 헬라 말도 아니 이 상황 가운데 내게 가지고 있는 은사, 재능이 발휘되고 있는 것이죠. 22장 1절에 보면 그 높은 층대에서 이제 저 유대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 시작이 이거죠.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참 겸손해요. 그리고 지혜로워요. 상대를 높여주는 거죠. 부형들아 라고 얘기하면서. 그리고 당신들 앞에서 내가 변명을 좀 하겠다. 내 말을 들으세요. 내가 지금 연설을 할 테니까 집중! 이렇게 주목! 이런 게 아니죠.
그래, 나를 그렇게 해하려고 하고 나를 치려고 했지만, 자, 형제들이여, 그리고 나의 부형들이여, 내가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히브리 말로 말하고 있으니 자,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 그대로 정말 변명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내가 이 예루살렘에 온 이유가 뭐고 내가 왜 이런 오해를 당해야 될지 자신을 변론만 하고 변호만 하려고 했던 것일까요? 아니에요. 표현은 변명이라고 얘기했지만 그러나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은 복음이에요. 예수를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어 이르되, 자, 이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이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즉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데 확실한 자기의 증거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내가 예수를 만나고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내가 이렇게 변화된 간증이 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사실이죠. 진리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이런 사실관계를 명확하게 알 뿐만 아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신앙적인 체험과 간증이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나의 인격이, 전 인격이 변하고 나에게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은혜를 베푸셨다라고 하는 내 확실한 간증. 그래서 내가 믿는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나의 이야기 가지고 있어야죠. 사도 바울에게는 무슨 이야기가 있겠습니까? 나도 유대인이다. 나도 율법을 받은 사람이다. 심지어 나는 율법을 해야 하는 이 사람들을 박해했던 사람이다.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던 사람이야. 그런데 한날은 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가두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중에, 이게 바로 간증이죠. 내가 만난 예수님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는 이 다메섹의 사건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22장 6절에 보면 그때 이 사건을 얘기하죠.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큰 빛이 임하고 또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 이런 소리 7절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여러분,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 앞선 9장에 사도 바울이 체험했던 사건 아닙니까? 여러분, 누군가에게는 내가 어느 집회에서 그래 내가 복음을 들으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아니 기도의 가운데 내가 성령의 체험을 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예수님의 그 뜨거운 마음을 알게 되고 내가 회심 회개 회복하면서 내 입술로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 그로부터 나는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나의 신앙의 간증, 이걸 가지고 내가 정말로 때만 되면, 내가 기회가 있으면 정말 모이면 우리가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너무나도 위기 가운데 처해 있는 이 상황 가운데 모면하고 그리고 작은 틈이 있을 때 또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사도 바울의 이 복음에 대한 열정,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진수를 전하고 싶은 것. 여러분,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8절에 보면 이러한 빛과 소리가 있을 때 누구십니까? 그때 하늘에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여러분, 이 음성을 듣고 사울은 완전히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체험을 가지고 있으니 그 이후로 이 다메섹의 사울은 바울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전의 인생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 방해하고 복음을 듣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죽이려고 했던 이 사울이 이제는 나사렛 예수, 복음의 주인이 되신 예수님을 위해서 완전히 바뀐 인생입니다. 복음을 위해서 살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 여행을 1차, 2차, 3차 이제 예루살렘에 이르러 마침내 로마로 가고자 하는 열망, 이것이 어떻게 인간적으로 그냥 변할 수 있는 것일까요? 안 돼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불렀던 찬양, 예수가 함께 계시니, 예수가 함께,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알았기 때문에 이런 요란스러운 에베소의 경험도 지금 예루살렘의 이 생명이 위협받는 이 순간에도 기지를 발휘하고 지혜를 발휘해서 틈만 있으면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복음을 전합시다. 그리고 내가 예수로 인해서 얼마나 즐거운지를 좀 이야기해 줍시다. 저도요, 예수가 없었으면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버틸 수가 없습니다. 이런저런 어려움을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그러나 예수가 함께 하시니까 이 예수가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늘 새벽마다 말씀을 가지고 서로 은혜를 나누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예수가 너무 좋아서 그래요. 예수님이 나를 살리시고 예수가 나를 늘 기쁨 가운데 붙들어 주시니까 예수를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을 사는 동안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주세요. 예수님을 알려주세요. 그 말하기를 그치지 마십시오. 내가 입술이 복음을 전하기에 주신 은사가 되고 은혜가 되고 사용되어지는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은혜와 복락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듣고 나에게 주신 은혜를 꼭 나누시기를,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은혜뿐만 아니라 매일 서로 나누는 소나무 향기나 그리고 또 말씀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반복적인 일 같지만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는 축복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